자, 봅시다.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동류항끼리 더하고 빼는 과정을 했고요. 그리고 수영이도 이제 잘 풀어준 거 내가 확인했고, 그래서 이제 칠십삼 쪽부터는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이제 대체적으로 일 차 식끼리 계산하는 과정이 나왔습니다. 일 차 식의 덧셈과 뺄셈 들어가 볼게요. 어, 사실 뭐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이라고는 하는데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건 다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살짝 식이 복잡해지긴 해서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우선 어, 뭔가 딱히 계산할 게 많지 않은 경우를 먼저 볼게요. 어떤 경우를 말한 거냐면, 어, 자, 요런 식이 나왔을 때 한번 가만히 보면 이게 요 단원에 맞긴 해. 일 차식의 더하기 빼기. 요거 일 차식이죠. 그죠? 어, 그리고 요것도 일 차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식과 식을 더하는 거야. 그럼 이 과정에서는요, 딱히 뭐 많이 필요한 게 없는 게, 이게 지금 괄호로 묶여 있는 건 그냥 이게 하나의 식이다, 이게 하나의 식이다 라고 구분하려고 괄호가 묶여 있는 거고, 계산을 할 땐 그냥 동류항끼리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자, 첫째, 괄호를 풉니다. 괄호 풀기. 그러니까 괄호를 벗기라는 얘기인데, 괄호 벗기는 과정에서 괄호 앞에 뭔가 딱히 없어? 그럼 그냥 안 쓰면 돼요. 괄호를. 그냥 안에 있는 항들 그냥 그대로 꺼내 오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앞에 일단 숫자는 안 붙어 있어. 약간 이런, 이런 것처럼 이게 딱히 아니잖아요. 그래서 숫자도 없을 뿐더러 부호도 플러스야. 그럼 이거는 그냥 괄호만 안 쓰면 돼요. 이 에이의 부호가 얘가 되는 거고, 칠의 부호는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칠.
어, 그냥 이렇게 괄호 벗기면 돼. <clears throat> 괄호 앞이 더하기일 때는 편하게 괄호 벗기면 되고요. 그 다음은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됩니다. 동류항끼리. 그러면 지금 사 에이 동류항 누구예요?
플러스 이.
어, 네, 감사합니다.
이 에이.
어, 사 에이 동류항 누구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그럼 얘네끼리 계산하면 되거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육 에이.
그치, 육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동류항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얘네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그치, 마이너스 오. 그냥 이게 다야. 이러고 나서 동류항이 남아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되거든요. 육 에이랑 플러스 오랑 동류항인가요?
마이너스 오.
아, 어, 육 에이랑 마이너스 오랑 동류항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럼 여기서 끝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조심할 것은 얘 이렇게 더하기일 때는 괜찮은데 빼기일 때, 이게 식도 다 동일한데 빼기일 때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봤을 때 또 과정 자체는 동일하거든요. 괄호를 벗길 거야. 근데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그냥 바로 쓰면 되거든요. 앞에 거는 그냥 벗겨도 되나요?
네.
어, 그냥 벗겨도 돼요. 괄호 앞에 뭐가 없거든. 사 에이 플러스 이 얘는 괜찮은데 얘가 문제야. 자, <clears throat> 지금 빼는 게 얘들아 이 에이를 빼야 되는 거네요.
네.
근데 마이너스 칠도 빼는 거네.
네.
이해돼? 이 에이도 빼야 되고 마이너스 칠도 빼야 돼.
네.
그럼 이 에이를 빼야 하니까 빼기 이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칠도 빼야 하는데 그러면은 빼기 마이너스 칠 요렇게 돼요. 그럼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이 에이, 그러니까 요, 요 부호 얘한테 데리고 가면 되거든?
네.
근데 여기 무슨 칠이래 얘들아?
플러스 칠.
맞아, 플러스 칠이래. 그러면은 식이 이렇게 변해. 그럼 여기서 내가 뭔 얘기를 하는 거냐면 두 식의 뺄셈이다? 그러면 뒤에 있는 식의 부호들 있지, 부호들.
네.
부호들이 반대가 돼요. 얘 원래 부호 뭐야?
플러스.
그치, 그치. 근데 뭐가 됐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됐어. 얘 원래 부호 뭐야?
마이너스.
원래 마이너스지. 근데 부호 뭐 됐어?
플러스.
어, 플러스. 그래서 뺄셈의 경우엔 요 뒤에, 요 뒤에 있는 식, 뒤에 있는 식의 부호들이 다 반대가 돼요. 요거 엄청 주의해야 돼. 좀 이따 계속 연습할게요. 이렇게 벗겨가지고 이제 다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거든요. 그럼 지금 사 에이 동류항 뭐가 됐어요?
마이너스 이 에이.
맞아. 그러면은 A끼리 계산하면 뭐 돼?
이 에이.
응. <clears throat> 사 에이랑 마이너스 이 에이잖아? 그럼 이거 그냥 이 에이 되지?
네.
플러스 이 동류항 누구야?
플러스 칠.
그치? 플러스 칠. 그럼 이거 뭐야?
플러스 구.
그치? 플러스 구. 그래서 과-, 결과가 아예 달라져요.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요 과정을 엄청 주의해줘야 돼요. 뺄셈일 때. 그러면 동일하게 계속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번엔 괄호 앞에 또 뭐가 붙어 있을 때인데, 어, 뭐 마이너스 삼. 음, 육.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과정은 동일합니다. 뭐부터 풀어요?
괄호.
그치, 괄호부터 풀어요. 근데 괄호 앞에 뭐가 있으면 조심해야 되거든?
마이너스.
지금 근데 얘는 무려 괄호 앞에 뭐가 있니?
없어.
뭐 있어? 사 있어, 사.
사.
이거 사랑 괄호를 뭐 하라는 거야?
더하래요.
그치, 분배 법칙으로 곱하라는 거지? 더하라는 거 아니죠? 곱하라는 거죠? 그럼 이거 분배해서 괄호 풀어줘야 되거든?
네.
그럼 뭐가 돼?
팔 엑스 곱하기, 아, 빼기 십이.
그치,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들아, 얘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요렇게 분배해주면 되거든요? 그럼 요거 몇 x 돼?
이 엑스.
어, 플러스 이 엑스 된다. 부호 조심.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지? 얘는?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 과정에서도 지금 얘가 뺄셈이잖아. 어떻게 보면 사 괄호 빼기 이분의 일 괄호지? 그래서 뺄셈일 때 또 부호 바뀌었어. 얘 원래 부호 뭐야?
마이너스.
원래 마이너스지. 근데 뭐 됐어?
플러스.
얘 원래 뭐야?
플러스.
근데 뭐 됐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뺄셈일 때 무슨 일이 생긴다?
부호가 반대돼.
어디 있는 부호?
뒤에 있는 부호.
그치. 뒤에 있는 부호가 반대. 진짜 조심해줘야 돼. 이것 때문에 괜히 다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 팔 엑스 동류항 누구야?
이 플러스
그치, 플러스 이 엑스. 이거 뭐 돼?
십 엑스.
맞아, 십 엑스. 마이너스 십이 동류항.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뭐 돼?
마이너스 십오.
그치. 그래서 동류항이 더 이상 안 남아있으면 끝. 이해됐어요? 이렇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 이제 생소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유형인데 <clears throat> 어떤 게 있냐면 어, 자, 요렇게 생긴 식이 있어요. 자, 이거 보면 얘들아 분수, 분수의 덧셈 뺄셈이거든? 여기에서 일단 저 형태부터 좀 이해를 해야 하는데 자, 얘 봐봐. 이게 약간 어떤 식으로 생긴 거냐면 이거거든? 문자만 떼면? 이거 얼마야?
삼.
그치?
사분의
사분의 삼이지. 근데 굳이 이거를 좀 분해시켜보면 사분의 이랑 뭘 더한 거야?
사분의 일.
맞아, 사분의 일. 얘네 둘이 더한 거거든? 그래서 얘도 똑같아. 사분의 이에이랑 사분의 일.
일.
요렇게 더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거 생긴 거 이해했어? 근데 이렇게 생긴 건 알겠는데 그러면 봐봐. 나 일단 잠시 문자 떼볼게. 요렇게 생겼어. 얘들아, 그럼 이거 뭐 더하기 뭐야? 사분의
좀 틀린 거.
어? 아, 이거 그냥 내가 바꿨어 조금.
아.
사분의 삼 더하기 이거 뭐야?
이분의 십이.
그치? 얘들아, 이거 계산 어떻게 할래?
그 통분해가지고.
맞아, 통분해서 몇으로 통분할 거야?
사.
그치? 그거야. 여기도 분수의 덧셈 뺄셈이거든? 그럼 결국엔 통분이 먼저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이 나오면은 통분 먼저 해주시면 돼요. 자, 분모 몇으로 맞춰줄 거라고요?
사.
그치? 사로. 그러면 지금 앞에 거 분수 손대요? 아니면 뒤에 분수 손대요?
뒤에 분수.
그치? 그러면은 앞에 거는 일단 그대로 써. 그대로 쓰고, 자, 여기 분모 분자 몇 배 할 거야?
이. 두 배.
두 배지. 여기도 두 배 하고 여기 두 배잖아.
네.
근데 두 배를 사, 마이너스 삼 에이에다가만 두 배예요?
아니요.
어디에다가도 두 배 해야 돼?
마이너스 구.
그치? 그럼 여기 괄호 입혀주고 이렇게 되네. 이해돼? 어. 그러면은 사분의 이 괄호 열고 마이너스 삼 에이 더 빼기 구 요렇게 되고요. 자, 일단은 얘 먼저 좀 분배를 해야겠죠. 그럼 앞에 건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쓰고 더하기까지 동일하고, 자, 뒤에 거 분배해서 얘기해줘봐 얘들아.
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팔.
그치? 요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자, 여기까지가 아직은 첫 단계고요. 이제 볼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분모 똑같지 얘들아?
네.
그럼 나 뭐끼리만 계산하면 돼?
어,
분자. 분자끼리만 계산 잘 해주면 돼요. 근데 주의할 거는 분모가 사라지진 않아요. 사분의 n은 동일하고 분자끼리 계산해주면 돼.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십, 마이,
그럼 이제 여기만 잘해주면 되거든? 이 에이 동류항 누구야?
마이너스 육 에이.
그치? 그러면 사실 요 플러스랑 괄호는 필요가 없네?
네.
그럼 여기도 괄호 필요 없고.
네.
그러면 이 에이랑 마이너스 육 에이 계산해서
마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그러면은 사분의 일단 마이너스 사 에이 나왔고 <clears throat> 플러스 일 동류항 누구야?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둘이 계산해서
마이너스 십칠.
그치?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해됐어요? 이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지금 풀게 될 겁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진행해 볼게요. 팔십칠 번 괄호 일. 괄호 일 번은 그냥 하면 되겠다. 괄호 바로 벗겨서 식 다시 써볼게요. 삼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오.
음. 그치, 빼기 오. x끼리 계산하면 뭐 돼요?
오 엑스.
오 엑스. 상수항끼리 계산해서
빼기 마이너스 삼.
어, 맞지, 맞지. <clears throat> 요렇게 계산해서 오 엑스. 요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삼 해주면 되고, 얘가 끝입니다. 동류항 이제 없으니까. 괄호 이 번. 얘들 괄호 이 번은 덧셈이야, 뺄셈이야?
뺄셈.
뺄셈. 그럼 엄청 조심해야 돼요, 이거. 뭐가 바뀐다고 했죠?
부호.
어디 부호? 그치, 뒤에 부호, 뒤식의 부호.
뒷자리.
그럼 앞에 거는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벗기고요. 요거 무슨 팔 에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팔 에이.
삼은?
마이너스 삼.
그치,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럼 a끼리 계산하면 뭐 돼요?
마이너스 일 에이.
어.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에이.
그치, 그치. 마이너스 일 에이긴 한데 그럼 일 생략하고 요렇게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그치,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그래서 얘가 바로 이 번의 끝. 괄호 삼 번. 뭐부터 해야 될까요?
어, 이를 비례 그
분배 법칙.
분배
분배 법칙으로. 그치. 괄호 안에 분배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요거 분배해서 몇 x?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아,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아?
쟤도 분배 법칙.
어, 마이너스를 분배해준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생각만 그렇게 해서 부호 바꿔줘야 돼요. 무슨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
무슨 삼? 그치. 그래서 동량끼리 계산하면 요거랑 요거 뭐 돼요?
마이너스 십삼 엑스.
어, 마이너스 십삼 엑스. 상수항끼리 계산해서 그치, 플러스 이렇게 하고 괄호 사 번.
마, 플러스 오.
뭐부터 해야 될까 얘들아?
비례 배분.
비례배분? 비례배분이 없어.
십.
그치, 분배 법칙.
아,
어, 비례배분 아니고 분배 법칙.
어.
근데 앞에 거는 손댈 거 있어요?
없어요.
그치? 그럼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한번 잘 해보자. 일단 덧셈이야. 그럼 부호는 똑같이 해주면 되거든요.
네.
그럼 요거 몇 A 돼요?
육 에이.
맞아. 무슨 육 에이?
플러스 육 에이.
맞습니다. 여기는?
마이, 마이너스 이십.
그치. 마이너스 이십. 그래서 A끼리 계산. 몇 A 돼요?
육 에이.
플러스 칠 에이.
그치. 그럼 그냥 칠 에이.
어.
일 에이랑 육 에이니까. 그다음에 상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구 에이.
마이너스 십사.
십. 어.
이십과 육을 빼야지. 우리 서영이가 나이 있네. 아주 좋아요. 네, 필기 잘 해주세요. <clears throat> 답만 쓰면 양아치야. 풀이과정 써주시고요. 칠 다시 이 번에 한 문제만 좀 도와드리려고. 칠 다시 이 번에 바로 이 번 할 겁니다. 자, 칠 다시 이 번입니다. 칠 다시 이 번에 괄호 이 번. 요 문제 찾았어요?
네.
네, 요, 요 문제 할 거고요. 지금 책에 이렇게 똑같이 적혀있지, 얘들아?
네.
그 밑에다가 이렇게 등호로 계속 식 연장할 거거든? 이렇게. 필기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근데 해볼 때 계산 순서 어디서부터겠어, 당연히?
소괄호.
그치? 근데 문제는 소괄호의 동류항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자동적으로 무슨 괄호로 넘어가?
중괄호.
맞아. 그래서 요, 여기가 첫 번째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저기만 보면 여기는 아직 안 봐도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풀이 쓸 때 요거 중괄호 앞까지는 똑같이 적어주면 돼요. 마이너스 오 에이 빼기 이렇게. 근데 문제는 저 소괄호 우리 지금 벗길 거거든?
네.
그러면 이 중괄호가 뭐가 돼?
소괄호.
맞아. 그럼 대괄호는?
중괄호.
맞아. 그러면 중괄호를 열고 이 에이 더하기. 그다음에 소괄호 열어주면 되고요. 자, 여기 괄호만 한번 잘 벗겨보자. 빼기잖아. 조심해야겠지? 그러면 육 비 하고 무슨 A?
마이너스 이.
맞아. 무슨 삼 비?
어, 마이너스 삼 비?
맞아. 부호 바뀌어야 돼. 뺄셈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중괄호 닫히고.
그래서 아직 요거 소괄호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 에이 빼기 중괄호 다시 열어주고 이 에이 더하기 소괄호 열고 A가 변해요? B가 변해요?
B요.
어, 지금 동류항이 B끼리 동류항인 거지?
네.
그럼 A는 정확히 무슨 A야?
일, 마이너스 일 에이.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지금 하나의 항이잖아.
네.
항을 구분해보자면 마이너스 A를 먼저 써요.
네.
문자 순서대로 하면 편하니까. 그럼 B는 무슨 B가 돼, 얘들아?
어, 삼 비.
맞아. 육 비 빼기 삼 비잖아.
네.
그럼 플러스 삼 비 되지? 그래서 이렇게 지금 소괄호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 소괄호를 다시 풀 거거든요. 그럼 이 중괄호가 또 뭐가 돼? 맞아, 소괄호가 돼.
소괄호.
이해되고 있니?
네.
어, 그럼 소괄호라고 괄호를 다시 열어주고 이 에이는 쓰고 얘는 얘들아 괄호 벗길 거거든요. 요 소괄호 바뀌는 거 있어 없어?
없, 없어요.
바뀌는 거? 없죠. 더하기니까.
네.
그러면은 더하기 마이너스 A거든?
네.
그럼 더하기 마이너스 A. 그럼 이거 그냥 뭐라고 써?
마이너스 A.
맞아. 이거 플러스니까 생략 가능하고 괄호도 벗겨서 그냥 요렇게 요것만 써줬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삼 비?
플러스 삼 비.
음, 플러스 삼 비. 그래서 중괄호 다시 한 번 더 계산. 그럼 마이너스 오 에이 빼기 중괄호 열고 여기 안에 뭐 돼요?
음.
A끼리 계산해서
A.
응, 그냥 A 되지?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삼 비는 그대로. 나 이제 뭐 해야 될까?
가로 풀기.
맞아. 바로 그냥 벗겨?
네. 아니, 아니, 그, 그, 그거 바꿔요.
부호 바꾸기.
부호 바꿔요.
맞아. 이거 뺄셈이니까 부호 바꿔줘야 돼. 그럼 이거 무슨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슨 삼 비?
플러스, 마이너스 삼 비.
삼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그럼 A끼리 계산해야 돼? B끼리 계산해야 돼?
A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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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끼리. 요렇게. 몇 A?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맞아. 여기 마이너스 오가 계수고 얘 계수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에이고 마이너스 삼 비는 그대로 하고 이제 동류항 없으니까 끝. <clears throat> 풀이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필수 팔 번 겁니다.
풀이 다 적었어요?
네.
네. 자, 필수 팔 번, 괄호 일 번 바로 볼게요. 이분의 더하기 오분의야. 뭐부터 해야 된다 했죠?
통분.
맞아. 통분부터. 분모 몇으로 맞춰줄 거예요?
십.
음, 통분. 그러면 여기 앞에 거는 몇 배, 몇 배?
다섯 배.
그치, 그치. 여기 둘 다 다섯 배. 여기는 둘 다 두 배.
두 배.
여기 다섯 배 하면 뭐분의 뭐 돼?
십분의 오엑스.
맞아. 십분의 오 엑스. 분모 분자 둘 다 다섯 배니까. 다음 얘도 이제 십분의로 바뀌고 분자가 통째로 두 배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럼 이 괄호 열고 분자 요렇게 써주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써보면 어차피 이제 분모가 똑같잖아요.
네.
그러면 분모를 하나만 써서 분자를 다 모아줄 거야. 한 곳에다가. <clears throat> 첫 번째 분자 뭐였죠?
첫 번, 오엑스.
오엑스
얘가 이제 앞에 거 분자였지? 뒤에 거 분자 뭐 해줘야 돼?
그 괄호 풀어요.
분배법칙
맞아. 괄호 풀어줘야 돼. 분배 법칙 해줘야 돼. 그러면 이거 몇 x?
오, 사엑스
사엑스
응.
플러스 사엑스.
맞아. 여기가 덧셈이기도 하고 얘도 그럼 부호 없는 거 보니 플러스지?
네.
그럼 플러스 사 엑스. 여기는?
플러스 이.
맞아. 플러스 이. 이렇게. 그러면 분모끼, 아, 분자끼리 계산하는 거고 분모는 가만히 두시고요. x 뭐 돼요?
구 엑스.
구엑스
맞아. 이렇게 해서 구 엑스. 상수항은 그냥?
플러스
맞아. 플러스. 그래서 분모 분자 계산. 이게 그럼 괄호 이 번, 아니 괄호 일 번 답인 거야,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칠 번. 네. 동규 괜찮아요?
네.
네. 자, 얘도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통분부터 하기로 했잖아.
네.
분모 몇으로 맞출까?
십이
십이.
맞아. 굳이 육, 사, 이십사 안 해도 되죠? 최소 공배수 따로 있죠?
네.
그러면 여기 둘 다 몇 배?
두, 여섯 배.
세
세 배.
아, 세 배.
아, 사, 삼십이니까 여기는 두 배.
두 배.
육, 이십이니까. 그래서 십이 분의로 맞춰주고. 자, 분자. 한번 세 배 바로 해볼까, 얘들아?
네.
세 배, 세 배. 여기 뭐야?
구 엑스 플러스 삼.
구엑스
그치. 좋아요. 그다음에 여기 한 번에 두 배 해볼게.
근데 저 마이너스 아니에요?
응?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구나. 내가 잘못 썼다.
이거 맞지?
네.
어, 네. 그다음에 빼기고 뒤에 거 십이분의 <clears throat> 몇 x?
이엑스 육 플러스 육.
그리고 그치, 플러스 육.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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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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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일단 앞에 거는 그냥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뺄셈이잖아. 그럼 긴장하라고 했거든요. 뺄셈인 경우에 무슨 일이 생긴다 했지?
그 뒤에 수가 플러스가 부호가 바뀌어요.
어, 뒤에 다 바뀌어야 돼, 부호가. 그럼 얘 원래 양수 이엑스잖아?
네.
무슨 이엑스 돼?
음수 이
그치, 요렇게. 그럼 얘는 무슨 육이 될까?
마, 빼 마이너스 육.
어, 맞아. 이거 해야 돼. 마이너스가 이엑스한테만 붙는 게 아니고요. 상수항도 마이너스 작용해줘야 돼요. 이거 실수 진짜 많다. 주의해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분자 계산하면 되고, 그럼 x 어떻게 돼, 얘들아?
X 칠 엑스
맞아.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빼기 육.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하고 여기서 끝납니다. 이게 괄호 일 번 답이고 괄호 이 번 답이고. 괜찮나요?
네.
음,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근데 너희 그 내가 오늘 숙제를 낼 때 유형책에서 나올 예정인 질문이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 아, 그냥 같이 볼까?
네.
그냥 같이 보자. 유형책 지금 잠깐 펼쳐주셔야 되는데, 유형책에 아, 여기다 오십팔 쪽. 아닌가? 이건 그냥 다음에 할까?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그냥 다음 시간 숙제로 낼게요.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질문 있으신 분? 괜찮으세요?
네.
<coughs> 경고하는데 영상 복습해야 돼요. 특히 남학생들. 음, 수영이는 뭐 지금 경고 들을 입장은 아니고 그냥 하면 될 것 같고, 믿는다는 뜻이에요. 음, 남학생들 정신 차려요. 네.
그럼 다음.